친구들 안녕! 미래쌤의 웰컴 교실에 온 것을 환영해요. 지난주 미션 잘 기억하고 있나요? 지난주 미션을 살펴볼게요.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무엇이 있다고 하나요? 정답은 복이 있다고 해요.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라고 말씀해요. 모두 잘 맞춰주었어요. 그럼 이번 주도 즐겁게 웰컴 미션과 함께해요. 웰컴! 친구들, 미래쌤과 게임 하나 해요. 무슨 게임이냐면 내가 어떻게 불리는지 써보는 거예요. 그래서 더 많이 쓴 사람이 이기는 게임. 이해했나요? 예를 들어서 미래쌤은 친구들에게 미래쌤이라고 불리고 부모님에게는 미래야 라고 불리잖아요. 이렇게 내가 누군가에게 어떻게 불리는지를 적어보는 거예요. 시간을 줄 테니까 종이에 적어보세요. 다 적었나요? 미래쌤이 적은 것들을 샥 보여줄게요. 미래쌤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미래쌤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미래야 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딸내미라고도 불려요. 또 성과 함께 윤미래라고도 불리고 동생들에게는 미래언니, 미래누나, 또 친구들에게는 별명으로 미미레레라고도 불려요. 미래친구, 미래자매라고도 불리기도 해요. 어때요? 미래쌤은 모두 8가지 정도 적어보았는데 미래쌤보다 더 많이 적은 친구들이 있나요? 헉, 우와, 대단해요. 그렇다면 친구들, 미래쌤과 친구들이 여러 가지 호칭으로 불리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호칭들로 불릴 때 우리가 그때마다 다른 사람이 될까요? 아니죠. 다양하게 불리지만 모두 나 한 사람을 부르는 말이에요. 그런데 친구들, 이번 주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이 있대요. 과연 예수님이 부르시는 사람은 누구인지 말씀에 집중해 보도록 해요. 그럼 미래쌤은 이번 주 미션을 줄게요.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라. 이제 후로는 내가 무엇을 취한다고 말씀하셨나요? 말씀 속에서 정답을 잘 찾아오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